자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줄포 생태공원이에요. 자, 노란 꽃 한번 볼까요? 너무 예쁘죠? 아, 이곳에 한번 꼭 오세요. 왜냐면은요, 내가 와서 보니까 너무 좋아요. 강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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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추합니다. 나중에 애들하고 같이 오든지, 애인하고 같이 오든지, 마누라랑 같이 오든지, 마누라 없으면 내가 대신에 갈게. 알았지? 자, 이제는 싹 봐가지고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번 볼게요. 어? 안 되네? 자, 싹 보고, 싹 보고, 싹 보고. 너무 좋아요. 저기 뒤에 가는 친구들 동창들이에요. 꼭 한번 와보세요.